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일반 분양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도푸르지오클라베뉴 동작구 상도동 산 육십오 다시 칠십사 번지 일대에 지하 오 층, 지상 십팔 층, 총 열 개 동으로 칠백칠십이 세대가 내년 삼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이곳은 미계약 세대 일부 선착순 분양을 하고 어, 발코니 확장과 기본 가전제품을 무료로 제공을 하니까는 로얄층을 확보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빨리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다 완료가 됐어요. 내년 삼월 입주 예정이니까 빠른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거의 다 완료가 됐어요. 즉 상당히 어, 단지가 커요. 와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제가 지주택도 이제 많이 말씀하시, 말씀드리지만은 현장을 항상 가보셔야 돼요. 지금 보면 분양가 더 오르기 전에 새 집 잡자, 뭐 상승세가 앞으로 더 거세질 것 같아요. 원자재 가격이 계속 상승되고 있어서 아무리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도 서울 외곽 그 중소형 오래된 단지나 아파트는 가격이 좀 떨어질 뿐 이 신규 아파트들은 가격 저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주 위주로 요즘은 아파트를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특히 이곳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강남구청역까지 환승 없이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주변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고 동작 도서관, 그리고 국사봉 도서관도 주위 인근에 위치해 있고 중앙대, 숭실대도 주변에 위치해 있으니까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모두 이사갈 필요도 없이 여기서 거주하시면 되고, 또 이 주변이 전부 다 지역주택 아파트로 성공한 곳으로 상도 두산위브, 상도 더샵, 상도 롯데캐슬 등등 이쪽, 이쪽 주변이 아파트 밀집 지역이에요. 그리고 서울 서부선 보시면 새절, 은평 새절부터 시작해서 뭐 명지대, 뭐 연세대, 신촌 다 한 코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교통이 향후 훨씬 더 좋아져요. 지금만 보시지 말고 향후 훨씬 더 이 교통이 좋아지고, 그러니까 어 이쪽 강남 쪽이라든가 그리고 시, 어, 출퇴근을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적극 거, 검토해 보시고요. 신규 새 아파트를 원하시는 분들도 여기 위-, 교통이 좋으니까는요. 그리고 여기가 동작구청부터 시작해서 이 일대가 상당히 이, 많은 편의시설이 또 입주가 돼요. 주변에. 그러면은 더욱더 이 편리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일반 분양 아파트예요. 제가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도 이쪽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동작구가 성공률이 상당히 좋거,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 어, 상도 자이가 이천 몇 세대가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지주택으로. 그러면은 이쪽 일대도 더 큰 아파트 신규 대단지가 됩니다. 한번 적극 검토해 보시고요.
어, 이 방송은 후원을 받고 제작을 했습니다. 한번 적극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